꼬마야, 조용히 가자.
살려주세요. 이 아줌마가 저를 죽이려고 해요.
저리 가. 아이에게 무슨 짓을 하는 거야?
시우는 제 아이예요. 제가 진짜 엄마라고요.
아빠, 이 아줌마는 우리 엄마가 아니에요. 날 강제로 끌고 가려 했어요.
이 못된 녀석.
당장 저 여자를 잡아. 당신은 시우 엄마가 아니군. 왜 얘를 데려가려 한 거지?
제가 진짜 얘 엄마예요. 김 사장님, 제발 저를 믿어주세요. 저야말로 당신이 찾는 진짜 부인이라고요.
보안팀, 이 미친 여자 당장 끌어내.
아빠가 아이의 엄마를 모른다고요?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?
시우야, 겁났을 텐데 어떻게 용기 있게 말할 수 있었니?
우리 엄마가 말씀하셨어요. 위험할 때는 일단 안전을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고요. 그래서 일단 저 아줌마 말에 맞춰주다가 아빠가 오시자마자 진실을 말한 거예요.
정말 똑똑하구나. 엄마가 훌륭하게 기른 것 같네.
당연하죠. 우리 엄마는 세상에서 최고예요.
병원에서 유독 닮은 아이를 만나 친자임을 알게 되고 아이 엄마를 찾고 있는 영화 같은 현실.
오늘 아빠의 모습을 보니까 책임감 있는 좋은 분 같으니까 특별히 우리 엄마와 만나게 해드릴게요. 만약 엄마가 아빠를 싫어하신다면 절대 강요하시면 안 돼요.
안심해. 널 이렇게 잘 키워주신 분이니 잘 대해드려야지.
좋아요. 그럼 내일 제 병실로 오세요.
왜 지금 당장은 안 되는 거야?
아빠, 엄마에게도 준비할 시간은 줘야죠. 그게 신사의 예의라고요.
내 아빠가 너만큼 여자 마음을 안다면 지금까지 독신으로 살지는 않았을 텐데, 하하하.
아빠는 저만큼 잘생기지는 못하니까 옷이라도 잘 입고 오세요.
알겠어. 약속할게. 이건 너 주려고 가져온 선물이야.
오, 취향이 괜찮네요. 제가 좋아하는 자동차예요, 아빠. 이건 받을게요. 내일 만나요.
한편 아무것도 모르는 시우의 엄마는
시우야, 엄마가 너 좋아하는 자동차 사왔. 어? 그 자동차는 어디서 난 거야?
엄마, 아빠가 주신 거라고 하면 믿을 거예요?
아빠라니, 무슨 소리야?
엄마, 저 아빠를 찾았어요. 그분은 좋은 분 같아요. 내일 만나기로 했는데 물론 엄마가 싫으시면 만나지 않아도 돼요.
정말이니? 내게 선물 주신 고마운 분이면 당연히 인사드려야지. 우리 시우 아프니까 아빠가 보고 싶구나.
역시 엄마는 제 말을 안 믿네요. 내일 아빠가 잘 해주시길 바랄게요.
그래 시우야, 이제 자야지. 혹시 그 사람이 설마.
드디어 운명의 날이 밝아오고
시우 엄마 확인하는 만남인데 왜 이렇게 설레지? 아니, 시우 말대로 준비했을 뿐이야.
큰일 났습니다. 사장님, 시우 도련님이 사라졌어요.
뭐라고?
작은 요물아, 깨어났구나.
아줌마, 뭐 하는 거예요?
너와 내 엄마가 내 인생을 망쳤어. 내가 그냥 놔둘 것 같니?
그게 무슨 말이에요?
내가 나타나기 전까지 김 사장은 나를 좋아했어. 내 걸 빼앗아간 벌을 받아야지.
아빠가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.
내 아들이 내 손에 있어. 살리고 싶으면 서쪽 폐공장으로 와.
과연 어린 시우와 지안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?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.
구독과 좋아요로 절 구해주세요.